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막둥이, 사랑둥이, 사랑인가요? 지훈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댓글 읽기, 댓글을 읽어봅시다. 네, 첫 번째 댓글이 뭘까요? 오, 우리 길드 형이 댓글 달아줬어요. LP 앵키 형인데요. 우리 지훈이 귀엽고 <laughs> 멋있다. 항상 화팅하고 우리 LP 길드가 항상 응원합니다. 근데 앵키 형이 저 요새 완전 많이 챙겨줘요. 제 덱도 봐주고. 근데 아무튼 저도 앵키 형 많이 사랑합니다. 그리고 라스트 프라이드 길드, 저희 길드 화이팅. 웨딩 형 길마님 사랑합니다. 아슈테르님께서 자, 아슈테르님을 게시물마다 많이 제가 본 것 같아요. 막 제 게시물에 좀 많이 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최애캐를 기반으로 하는 컨텐츠인 만큼 최애 참가자분께도 한마디 남기겠습니다. 김지훈 참가자님, my turn 키키키키키. 역시나 기회를 오면 놓치지 않는 적극적인 태도가 보기 좋고요. 아, 제가 또 기가 막히게 적극적이긴 했죠. 데일라 옷이 crop top이라 부담감이 많았을 텐데 그래도 데일라 캐릭터를 소화를 위해서 3주간 다이어트도 하고 여러모로 노력하는 모습이 대견했어요. 3주간 다이어트. 근데 제가 지금 더 빠진 것 같아요. 지금 다이어트가 끝났는데도 더 빠진 모습을 보아하니 지금 다시 한 번 더 데일라 코스프레를 한다면 더 나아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게임에 대한 애정도 넘치시는 것 같아서 길드 이름을 방송에 언급해 주시다니 길드원분들 감동이겠어요. 아, 제가 이제 김지훈 이퀄 데일라 이퀄 로다 이퀄 LP 길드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그리고 길드원분들이 저를 많이 아끼고 사랑해 주셔서 저도 많이 보답을 하고자 이렇게 라스트 프라이드 길드를 언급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고3이라 바쁘실 텐데 열정적으로 참여해주시고 밝은 분위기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요새 별명이 행복전도사예요. 저랑 10분만 있으면 행복해지실 겁니다. <laughs> 앞으로도 응원할게요. 화이팅! 아슈테르님 애정합니다. 그리고 까자 까자 가자를 애교스럽게 까자라고 닉네임 만드신 것 같은데 지훈분 너무 귀여우심. 야, 제가 귀여운 거는 맞다. 아니에요. 저는 안 귀엽습니다. 귀여운 건 가연 누나가 더 귀여운 걸로. 근데 귀엽다 해주시니 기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PD님의 사심 질문인 것 같은데 본인과 닮을 건 연예인은, 아, 제가 그래요. 욕을 먹으면 안 되니까 2년 전부터 친구들한테 닮은 꼴 연예인 있대요. 그 전현무 씨라고 그분을 닮았다고 하고, 솔직히 연예인보다는 동물을 닮았대요. 알파카. 알파카. 오케이, 알파카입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닮을 꼴이 무엇인지 한번 맞춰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본인의 이상형은 이상형, 전 O형입니다. 네, 저는 제 성격이랑 비슷했으면 좋고요. 이렇게 딱 내가 봤을 때 아, 나 사랑받고 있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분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귀여우면 좋고요.
여러분들이 저희 이상형입니다. 다른 멤버들에게 영상 편지. 저는 민찬 형한테 보내겠습니다. 민찬 형 항상 카톡으로도 응원해주고 게임 친선전으로 내 아레나 대토 잘 봐주고, 이 게임뿐만 아니라 이제 내 생활 패턴에게도 이렇게 좀 뭔가를 주면 나한테 교훈을 주면서 운동도 이렇게 어떻게 하고 하는 거 알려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의 우정 영원했으면 좋겠어. 형도 군대 가고 나도 군대 가야 돼. 사랑해. 아, 셀카 찍어주세요. 셀카를 못 찍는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할 거예요. 셀카 찍기 전에 이렇게 해가지고 필터 고르기. 인정하시는 부분? 인정. 제가 요새 셀카를 잘 안 찍어요. 그래서 그거 어제 인스타에 올렸답니다. 네. 저 안경 끼고 찍을게요. 아, 네. 이렇게 찍어봤는데요. 저는 셀카보다 누가 저를 찍어주는 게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아니면 말고요. 지훈에게 사랑인가요? 란. 아, 이게 제가 맨 처음에 이걸 하고 나서 형 누나들이랑 PD님들이랑 이제 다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노래냐. 아, 그래서 제가 노래를 레드벨벳의 Peekaboo란 노래였는데 1절에선 사랑이니까 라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개사에서 바꾼 건가 했는데 2절에서는 사랑인가요가 있었어요. 피카부의 레드벨벳 사랑인가요? 그래서 제가 요새 이거 유행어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만 하면은 피곤한가요? 뭐 이런 걸로도 할 수가 있고, 여러분 이런 거 한번 해보세요. 재밌습니다. 지훈에게 가연이란 누나죠. 누나. 이렇게 티격태격 하면서 친하게 해서 또 다른 친누나가 있었던 것처럼 뭔가 편했던 누나. 지훈에게 야자타임이란 형 누나들에게 한마디. 아, 이거 반말해도 돼요? 아, 제가 진짜 반말을 못해요. 그래서 아, 근데 민찬 형이 힘이 세서 딱 맞을 것 같은데? <laughs> 형 누나들에게 한마디. 일단 나이가 제일 많은 도아야. 아, 비올도랑 코스프레 정말 멋있더라. 반할 뻔했어. 뭐 나랑 10살 차이 난다고 해도 솔직히 이제 같이 지내는 거 봐서는 정신 연령도 비슷해 보이고, 그치? 인정? 인정. <laughs> 잠깐만, 나 이러다 맞는 거 아니야? 암튼 도아야, 앞으로도 나랑 잘 지내고 이제 강남 쪽이나 서초 쪽 오면 연락해. 놀자. 사랑해. 가연아, 네, 힘들지? 많이 피곤해 보여. 그럼 좀 자고. 넌 좀 잠이 필요한 것 같아. 잘 자. 그리고 현민아, 내가 생각해도 정우성을 너무 닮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또 다른 정우성이 될 바에는 현민이 됐으면 좋겠어. 그냥 이름. 너만의 캐릭터를 찾으면 좋겠고, 너무 잘생겼으니까 여자친구 좀 만나고 연애 좀 하고. 건이야, 그래, 눈썹 이뻐. 넌 참 항상 볼 때마다 눈썹 이쁘더라. <laughs> 눈썹 이쁜데 그 눈썹 나에게도 좀 줘. 나 숱이 너무 없어. 그리고 항상 놀려서 미안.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민찬아, 자기 집에 놀러 오라고 운동 알려주겠다고 했지만 내가 시간이 안 돼서 못 갔지? 사실 무서웠어. 너의 약간 그런 그 있잖아? 말은 안 할게. 암튼 우리 민찬이 홍대에서도 놀고 강남에서도 놀고 할 때 나 부르고, 좀 아레나에서 만나진 않았지만 친선전 할 때 좀 봐주면서 합시다. 인간적으로 너무 세게 했어. 그러면 수고링. <laughs> 아, 일단 형 누나들, 아, 저는 절대 이거 사심 없어요. 이거는 시키셔서 한 거예요. 저는 시키면 한다.
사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는데 형 누나들 그리고 저 김지훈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제 곧 남아있는 마지막 이제 시상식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끝!